강남 빌딩 다섯 채, 분당에 수천 평, 당장 현금으로 융통 가능한 돈이 수백억은 될 거다. 나는 부자다. 그리고 일흔세 살 먹은 할머니다. 그렇다고 내가 거저로 돈을 모은 것은 아니다. 나의 피와 땀, 젊은 모든 걸 갈아 넣은 거다. 억척같이 살았다. 어릴 때 부모를 잃고 믿을 건 돈밖에 없었다. 공장부터 식당, 부엌, 파출부, 공사장 안 해본 일이 없다. 사랑? 웃기는군. 나에게 그럴 여유도 시간도 없었다. 조금씩 돈이 모였을 때 돈놀이를 했다. 여자 사채를 한다니 그때는 상상도 못할 일이다. 그럼 어떻겠는가? 누구보다 악독해졌다. 누구보다 잔인했다. 그렇게 난 부를 모았다. 돈 한 푼 헛되이 쓰지 않았다. 누구도 믿지 못했으니 어쩔 수 없다. 가족도 없고 당연 친구도 없다. 집도 삼십 년 된 십팔 평 아파트 하나다. 자가용도 없다. 밥은 김밥 한 줄이면 충분하다. 돈 보고 다가왔다가 김밥 한 줄 못 얻어먹고 도망간 놈도 한둘이 아니다. 그런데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참 너 재수가 없구나. 며칠 전에 위층에 새로 이사 온 놈이 있나 보다. 밤늦게 쿵쿵거리는 소리는 기본이고 밤낮 할 거 없이 소리 지르고 노래 부르고 난리다. 내 예민한 성격에 두고 볼 수는 없다. 다음날 찾아갔다. 벨을 눌러도 대답이 없다. 문을 쾅쾅 두드렸다. 오 분 정도 두드려도 아무도 안 나와서 가려는 찰나 안에서 격한 소리가 들리면서 문이 벌컥 열렸다.
에씨, 뭐야 이 할망구는.
참나, 내 평생 사람 면상에 이런 거지 같은 말은 처음 들어본다. 너 아주 잘 걸렸다.